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4장 9절에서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4장 9절에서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은 목소리로 합독하여 한 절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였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잠시 말씀을 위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감싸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전에 모일 수 있도록 허락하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시금 말씀 앞에 섭니다. 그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들 심령 가운데 임하게 될 때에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그 말씀 받아들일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 우리가 세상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복음을 더욱더 세워나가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일꾼으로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세로 합당한 열매로 우리가 그 발걸음을 하나님께로만 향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님 충만하게 임하여 주셔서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 사는 우리의 삶의 실천이 일어날 수 있는 오늘의 시간 될 수 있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주님의 전에 이렇게 나와서 이 예배, 오후 예배 시간까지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해 주신 그 한량없는 은혜와 복을 우리 성도님들이 누리시는 그런 시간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조금 지친 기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서로를 바라보면서 인사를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는데요. 성도님을 배우니 하나님의 마음을 알 것 같습니다. 한번 인사해 볼까요? 성도님을 배우니 하나님의 마음을 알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만 인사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좌우가 아니라 앞뒤로 한번 인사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성도님을 배우니 하나님의 마음을 제가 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누구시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시 한번 이렇게 웃을 수 있고 또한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면서 행복을 느낄 수 있다라는 것이 교회가 가진 큰 행복이자 복이 아닌가 싶습니다. 더욱더 바라기오는 우리 탑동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더 품어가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서 세상 가운데 정말 그 복음을 비출 수 있는 우리 구원의 방주가 되는 탑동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저는 요한일서 4장 9절에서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여전히 필요합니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4월 6일 날 지난주였죠. 지난주는 제게 있어서도 그리고 교회에 있어서도 굉장히 많은 의미가 있었던 날인데요. 첫 번째는 제가 한 6개월, 7개월 돼가는데 처음 알았어요. 4월 6일이 교회 창립주일이라는 거를 지난주에 통해서 알았는데요. 점점 더 탑동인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직 부족하지만 아량으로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고, 탑동교회 창립주일도 4월 6일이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행복 선포주일이 시작되는 날이었는데요. 개인적으로도 의미 있다고 말씀드린 것은 제 생일이 아니라 결혼기념일이었습니다. <laughs> 네, 1년 차예요. 아주 생생하죠? 네, 신선하죠? 네. 근데 그 신선함을 심지어 전도사한테 뺏겼습니다. 네, 저보다 더 늦게 결혼을 해가지고 여기서 가장 늦게 결혼한 그 교역자가 됐는데요. 아무튼 저에게도 굉장히 의미 있고 또 4월 6일이 교회 안에서도 의미 있던 날이었는데 더 의미 있는 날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행복 선포 주일이라는 그 주일이 선포된 날이었는데 너무 이름 들으시기에 거창하신가요? 너무 이름이 화려하신가요? 저는 듣고 와, 어떤 날일까? 네, 어떤 주일이지? 라는 그 기대감도 있었는데 이것이 무엇일까를 다시 한번 되새겨 봤을 때 간단하더라고요. 전도 축제. 정말 새 생명 우리가 살리는 그 축제. 이게 바로 우리가 지키고 있는 8주 동안 앞으로 지킬 그 행복한 사람들의 봄 축제가 바로 이 날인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길 간절히 소망하는데요. 우리가 전도라는 것을 들었을 때 우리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딱 두 글자가 나타나게 될 것이라고 제가 확신하며 예언할 수 있는데요. 부담. 맞으신가요? 네, 맞으신가요? 전도라는 그 두 글자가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는 것은 부담의 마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전도를 해야 되지만 정말 전도하기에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제가 전도라는 것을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전도를 제가 설교하기 전에 혼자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전도라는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을 해봤는데 가장 먼저 떠올렸던 것이 무엇이었냐면 예전에 우리가 교회에서 활발하게 했던 그 전도 문화가 갑자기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아파트를 돌면서요, 누가 받든지 안 받든지 주보를 문에 꽂아놨던 그 문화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어느 그 전을 준비하고 아니면 호떡을 준비하거나 아니면 물품을 준비하고 노방에 가서 찬양을 하면서 열심히 예수님을, 하나님의 이름을 전했던 그 문화 혹시 기억하십니까? 제가 밍밍하지만 제 라떼의 이야기를 한번 해봤을 때 정말 그렇게 열심을 가지고 전도했던 그때의 기억이 떠오르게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 현실을 바라보면요, 우리가 현실을 직시해 보면요, 어느 교회든 그 전도의 문화가 조금씩 사라져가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전도의 문화도 그 열정도 조금씩 조금씩 사라져가고 있는데, 그러면 이게 단순히 문화가 바뀌었다고 해서 아니면 어떠한 사회적인 풍토가 달라졌다고 해서 그것이 사라지는 것일까라고 고민을 해보다가 인터넷을 열심히 찾아봤습니다. 요즘 AI 발달 감사합니다. 네, 찾아봤는데요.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이렇게 네 가지가 있었는데 이것을 다시 한번 요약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리가 전도할 때 부담을 가지고 있는 첫 번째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냉소적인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를 하면 나아갈 때에 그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많은 이야기들로 교회라는 이미지 그리고 기독교라는 이미지가 예전보다 더 냉소적인 반응, 그리고 그것을 좋게 긍정적이게 바라보기보다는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선들이 더 많아졌다라는 이유입니다. 그렇다 보니 교회라는 것 자체도 기독교라는 종교 자체도 냉소적으로 반응을 하는데 우리가 전도하는 그 행위마저도 조금 긍정적으로 바라봐 주는 것이 아닙니다. 너무나도 냉소적인 반응으로 그렇게 다가오기도 하고 우리가 전할 때마다 두려움을 가지고 그렇게 전하게도 되고, 그런 냉소적인 반응들이, 부정적인 반응들이 우리를 전도하게 만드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사이비 이단들의 포교 활동이 예전보다 더 활발해졌습니다. 이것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사이비들도 이단들도 하나님의 교회, 신천지 그런 모든 이단들이 더욱더 우리보다 어쩌면 지금은 포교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다 똑같이 보입니다. 전도 활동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매스컴에서는 이단이라는 사이비라는 그 종교가 위험하다라는 것은 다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도 그 집단이 그 종교가 위험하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분할 줄 모릅니다. 분별할 줄 모르기 때문에 똑같은 전도 활동에서도 굉장히 냉소적으로 그리고 적극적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한층 걸음을 한 걸음 물러나서 그 활동들을 바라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고 어려운 것으로 우리는 전도를 생각하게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전도를 할 때 가장 어렵다라고 느끼는 것은 바로 이건데요. 무엇이냐? 내가 용기가 없거나 뭐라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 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전도하실 때 어떤 것을 전하셔야 되는지 다 확실하게 알고 계십니까?
예. <laughs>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전도할 때 어떤 이름을 그리고 어떤 분을 어떤 분만을 전해야 되는지 우리 성도님들 다 알고 계십니까? 아멘. 그분이 누구십니까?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요, 우리는 전도의 현장에 나가면 가장 먼저 드는 마음이 내가 모르는 사람에게 어떤 말로 시작을 해야 될지, 어떤 이야기를 꺼내야 될지, 그것이 먼저 우리 마음속에 찾아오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요, 우리가 전도를 다시 해야 되는 것은 누구나 우리 성도님들 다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고난주간을 묵상하면서 더더욱 우리가 이 기간대에 품어야 되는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이 한 영혼 영혼을 바라보시는 그 시선과 마음이 어떠한 마음인지를 더욱더 품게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난주간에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은 십자가인데, 예수님의 사랑인데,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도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포기하지 않아도 되는 그 예수님을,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포기하신 줄 믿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바로 나를 위해서, 우리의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 인류를 위해서 그렇게 포기하시고 모든 것을 내어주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의 감격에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자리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이 사랑이요, 너무나도 위대하고 너무나도 놀라운 사랑이지만요, 저부터 고백을 해보자면 얼마나 이 사랑이 우리들 삶 가운데서 금방 잊혀지는지 모르겠어요. 놀랍다, 위대하다, 너무나도 영광스럽다 날마다 고백을 하게 되지만요, 정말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의 심령이기 때문에 그 사랑이 위대한 사랑으로 날마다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너무나도 쉽게, 너무나도 빠르게 그 사랑에 내 마음이 빼앗겨지고 잃게 되는 그 사랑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다시금 우리가 고난주간에 정말로 그 사랑을 다시 묵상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다시금 깨닫고, 그리고 이제는 내가 사랑을 베풀어야 될 대상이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점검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전도할 때 두려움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두려움이 아니라 전도할 때에 있어서 가장 쉬운 방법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다시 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영혼도 하나님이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영혼이기에 그 영혼이 멸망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길로 들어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간절히 바라는 그 소망의 마음이 우리들 마음 가운데 요동치듯이 다시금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전도의 키워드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읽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세상 가운데 발걸음을 향하게 되는, 그리고 영혼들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눈빛이 될 줄 믿습니다.
청년부 담임 목사님께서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청년부는 매주 토요일, 금요일이었다가 토요일로 바꿨는데요, 전도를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몇 번 전도를 함께 이렇게 나가봤습니다. 근데 나갈 때마다 저희가 기도를 조금이라도 하고 나가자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때마다 청년들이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요. 매번 나갔다고 했고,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이 토요 전도 모임이, 청년부의 전도 모임이 한 4년 이상이 됐다고 들었어요. 그렇게 꾸준하게 나갔지만 청년들은 전도 나가기 전에 가장 마음속에 있는 현실적인 이야기를 꺼내놓고 시작합니다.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어디냐면 우두동이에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번화가입니다. 금요일날 토요일날 술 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전도 나가면 이상한 분을 만나게 됩니다. 저희가 초코에몽이나 핫팩을 전달해 드리거든요. 그것을 받아서 굉장히 밝게 받고 나서 어디 한 군데다가 조용히 올려놔요. 그런 이상한 분도 만나고요. 더 이상한 분을 만납니다. 한 남자 청년에게 이야기를 해요. 탑동교회 청년부 정말 좋습니다. 한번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야기를 하기 시작해요. 거기 이쁜 누나 있어요? 이상한 놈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더 이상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요. 하나를 주면 저기 술 마시고 있는 공간에 제 친구가 있는데 한 3개만 더 주실 수 있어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청년들도 있습니다. 처음에 나갈 때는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너무나도 고민됩니다. 그리고 술 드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걱정도 돼요. 술 때문에 괜히 해코지를 당하는 건 아닌가? 그렇게 위협을 당하는 건 아닌가? 이런 고민들도 가지고 있고, 또 현실적인 고민도 있습니다. 열매가 맺어질까? 이 영혼들이 정말로 하나님께로 돌아올까? 라는 그런 고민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는 기도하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왜 기도를 해야 되는가? 우리가 잃지 말아야 하는 그 마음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자. 우리가 정말 가져야 되는 그 마음을 위해서 우리가 끝까지 더욱더 기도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 앞에 김동기 전도사님도 계시잖아요. 김동기 전도사님도 청년부 토요 전도를 굉장히 열심히 나와주고 계세요. 그 이유가 뭐냐면 토요일에 교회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나와요. 네. 토요일에 여기서 자니까 청년의 마음으로 나와주세요 하면 감사하게도 아무런 불만 없이 묵묵하게 그 자리를 지켜주고 계시는데, 한 번은 토요 전도 기도회를 가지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청년들도 지쳐있는 것 같고 전도는 해야겠다라는 그 마음이 있는데 현실적인 마음 때문에 많이 무너져 있는 것 같아서 기도회를 하면서 김동기 전도사님한테 부탁을 드렸어요. 기도회를 맡아달라고. 자신이 없었거든요. <laughs> 김동기 전도사님은 뜨겁게 기도하는 줄 알고 있고, 그리고 뜨겁게 그렇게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한번 부탁을 드렸는데, 굉장히 은혜롭게 기도회를 해주더라고요. 거기서 동희 전도사님이 이야기해 준 것과 그리고 하용조 목사님이 전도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준 것을 같이 한번 나눠보자면 뭐냐면, 우리가 잃지 말아야 되는 것은 영혼 구원에 대한 그 사랑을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전도 나갈 때 그 사람들이 외면하면 어떨까? 그리고 그 사람들이 우리를 너무나도 안 좋게 바라보면 어떨까? 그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렇게 고통당하고 고난당하면 그것이 어떨까라는 그 생각으로부터 우리가 전도를 먼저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길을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 길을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고난주간 이 7일 동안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정말로 우리를 위해서 걸으셨던 길은 영광 받으시는 길이 아니었습니다. 높아지기 위해서 걸어가신 길이 아니셨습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시여, 우리의 왕이시여 이렇게 고백했지만 예수님 스스로가 걸으셨던 길은 누군가한테 외면당하기도 하고요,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배신당하기도 하고요, 결국에는 금요일날 찢기고 상하는 그 몸과 마음으로 우리들을 구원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다시금 정말로 품어야 되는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살기 위해서 나도 그 길을 따라 가겠습니다. 그 길을 걷겠습니다라는 결단이 우리 가운데 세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고난주간에 묵상해야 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절실하게 보여준 말씀입니다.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다시 한 번만 우리 오늘 말씀을 띄워봐 주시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 가운데 모든 짐을 짊어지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고 말씀을 요약해 주고 계십니다. 성도님들, 여전히 세상은 하나님의 사랑을 필요로 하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전히 세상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되는 영혼들이 너무나도 많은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시금 그 마음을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뜨거웠던 열정, 뜨거웠던 신앙의 그 고백들 다시금 타오르는 우리 탑동교회가 될 수 있었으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이 전도라는 것을 준비하면서 한 인물을 공부하게 됐는데요. 윌리엄 캐리라는 선교, 근대 선교 아버지라고 불리는 그 인물이 있는데, 그 인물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 이것이 선교 나갈 때 그가 말해줬던 그 메시지였는데요. 이 윌리엄 캐리라는 사람은 가난한 형편에 살았습니다. 너무나도 명철한 두뇌와 그리고 언어 쪽에 뛰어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가난하다 보니까 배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구두 수선공으로 일을 하다가 그의 열심과 성실함과 그리고 배우고 싶은 그 열정을 높이 산 사람이 이 사람을 학교에 보내주면서 그렇게 후원을 해주기 시작합니다. 거기서 신학을 배우게 되고, 그리고 또 많은 모험가들이 발견해낸 그 세계 지도를 보면서 선교의 야망을 품게 돼요. 그 지도를 보면서 이곳이, 이 나라는 과연 예수님을 믿는 곳일까? 예수님을 아는 곳일까? 그렇게 자기 스스로가 선교 지도를 그렇게 만들어가고, 그리고 결국에는 선교에 관련된 책을 한 권을 그렇게 내게 되는데, 출판하게 되는데, 그것이 영국뿐만 아니라 전 유럽을 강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노팅엄이라는 그 지역에서 연합회의가 열렸는데 설교를 하는데 오늘 보여준 이 말씀을 딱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위대한, 위대한 일을 기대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실천하기 위해서 그렇게 살라는 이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마음을 품고 인도라는 곳에 가게 됐대요. 인도라는 곳에 가게 됐는데 그곳에는 엄청난 우상숭배들, 그리고 많은 문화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우상들을 섬기는 그런 문화권이어서 하나님을 전하기가 너무나도 어려웠는데, 근데 기도와 간구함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를 보여주십니다. 한 아이가 세례를 받기 시작하면서 600명이 세례를 받기 시작하고 수천 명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집회에 나오는 그런 현장이 벌어지게 됩니다. 근데 한순간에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그 사건이 발생하게 돼요. 예기치 못한 화재 사건으로 인해서 자신이 연구하고 있던 그 사무실에 그 연구소가 다 타버리게 됩니다. 그 원고도 가지고 있는 모든 것도 다 타버리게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때 다시금 윌리엄 캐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편지를 통해서 자신의 이야기를 고백한 것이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잃어버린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똑같은 길을 두 번 가는 것이 고통스럽긴 하지만 처음보다 훨씬 더 충실한 결과를 낳아 더 유익한 것이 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벌써 다시 시작했습니다. 절망 가운데 포기하지 않고 선교를 위해, 영혼 구원을 위해서 다시금 일어서서 이 윌리엄 캐리는 결국엔 여러 언어를 통해서 성경을 번역하고 학교를 짓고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는 근대 기독교의 선교의 아버지라 불릴 수 있는 그 칭호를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어쩌면 전도를 다 해봤을 것입니다. 여러 번 시도해봤고 또한 해왔었고 해봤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마주하게 되는 현실로 인해서 지금 마음이 무너져 계십니까? 우리가 품어야 될 것은 다시금 영혼 구원에 대한, 영혼 사랑에 대한 그 마음을 회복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제가 청년부 그렇게 전도도 나갔지만 금요일날 아동부 전도를 한번 도와주러 나갔어요. 이 이야기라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나간 이유는 딱 한 가지였습니다. 전도대에서 설교를 하려고 하는데 청년부 사역은 정말 죄송하지만 사역의 일환이라고 생각했어요. 청년들이 나가니까 나도 청년부 목사로서 나가야지라는 마음으로 나갔는데 솔직하게 고백드리면 토요일날 못 나갔습니다. 비가 많이 왔는데 이유는 아내가 아파서 못 나갔어요. 돌아와 주느라. 근데 금요일날 나갔는데 그때 마음은 뭐였냐면, 하나님, 저도 영혼 구원에 대한, 영혼 사랑에 대한 그 마음이 다시금 좀 회복됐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그 야성을 다시금 회복하기 위해서 그렇게 나갔어요. 근데 나갔는데 청년들 전도랑 정말 다르더라고요. 아동부 친구들, 초등학교 아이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그때 아동부 다니는 친구, 제가 얼굴을 익히고 있는 친구가 딱 걸어가면 얼마나 반갑던지요. 외국에서 한국인 만난 것 같아요. 와, 이 친구들 만나서 야, 진짜 반갑다 막 이렇게 하는데, 모르는 친구들이 가면 정말 소심하게 되고 이 친구들에게 무슨 말을 꺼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때마다 이야기를 했어요. 저 앞에 보이는 큰 건물 보이지? 네. 저기가 탑동교회인데 얘들아 진짜 재밌거든? 야, 나와서 예수님 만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때 아이들의 반응은요, 네 하면서 너무나도 순수하더라고요. 알겠습니다 하고 너무나도 밝게 저를 맞아주더라고요. 그때 제가 깨달은 것이 있는데, 저 고2 때 예수님을 만나서 정말 열심히 전도 생활했거든요. 그때 만났을 때 불타는 마음으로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아저씨 만나면 아저씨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도 못하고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나님한테 오히려 따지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그동안 제가 열정으로 그 아이 품었고 열정으로 그렇게 하나님 사랑했는데 도대체 이 아이한테 들으는 말이 어떻게 이런 말입니까? 하면서 오히려 하나님한테 분노하고 짜증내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계속해서 하염없이 기도를 하는데 그때 생생하게 저한테 찾아온 그 마음이 아직도 잊혀지질 않아요. 그 마음은, 재환아, 그래도 나는 걔를 사랑한다. 그 영혼을 내가 아직도 사랑한다. 이 마음을 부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들 마음 가운데 영혼 사랑에 대한 그 마음이 회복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성도님들에게 부탁드립니다. 한국교회 앞으로 이끌어갔으면 좋겠을 그 교역자로서 두려움이 있습니다. 어떤 두려움이냐면 복음이 점점 더 사라져갈까 봐 두렵습니다. 복음을 이야기해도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을까 봐, 그것이 점점 더 흐려질까 봐 두렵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를 다시금 세우고 복음으로 이 나라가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뜨겁게 기도해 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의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가 뜨겁게 영혼을 위해서 사랑으로 기도하는 것도 방법이고요. 그리고 성향이 E이신 분들은 내가 누군가를 만나서 대화하는 게 괜찮다, 해볼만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화요일 날 우리 전도 모임이 생겼으니까, 전도팀이 생겼으니까 다시 한번 열정을 가지고 그 야성을 가지고 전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여전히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 전도는 여전히 필요합니다. 우리 전도의 그 마음을 일깨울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팀 나와주시고요. 찬양을 부르며 다시 한번 결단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